제네시스 380 로얄 VIP 팩이거든요. 이 차량은 방금 본방 영상을 찍고 중고차연구소 영상을 찍고 지금 지정업체에서 하체 좀 점검하러 왔는데 에어쇼바도 뭐 멀쩡하고요. 양쪽, 그 다음에 노간 없죠. 차체도 볼까? 오, 보세요. 차체도 뭐 깨끗하네요. 노간 없이 아주 뭐 끝내주고, 보세요. 누유도 없죠. 제가 지금 아까 찍고 시운전 해봤는데 지정 업체 올 때까지 와, 노아다이 어퍼다이도 뭐 다 이상이 없고요. 누유도 하나도. 이게 380인데 트렁크도 이 차량은 또 파워 트렁크에 또 자동이죠, 자동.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까지 돼 있어 가지고 이런 차 얻어 만날 수가 없는데 제가 또 운 좋게 매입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또 실장을 보내야죠.